백성현 논산시장은 십일일 논산시청 회의실에서 신년 기자회견을 갖고 이천이십삼 년의 시정 비전과 지향 목표를 알렸습니다. 참석 언론인들에게 새해 인사를 전하고 이천이십삼 년의 시정 방향에 대해 소개한 백 시장은 올해를 대한민국의 중심에 우뚝 서는 논산 도약의 원년으로 삼고자 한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음, 나태주 시인은 봄이다, 살아보자, 이렇게 시집 제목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울립니다. 이천이십삼 년 새해다, 우리 논산도 살아보자, 이렇게 말문을 열겠습니다. 일 초에 세월은 약 사백삼십 미터씩 흘러간다고 합니다. 참 실감합니다. 아, 취임한 지 꼭 백구십여 일이 지났습니다. 쉼없이 달려온 그 세월처럼 저를 묵묵히 기다려주시고 격려해주시고 참아주신 우리 시민 여러분, 그리고 우리 공무원 여러분, 그리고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우리 기자단 여러분의 그 정성에 감사와 고마운 말씀을 먼저 드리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 저는 지난 육 개월의 시-, 시간을 통해서 논산의 새로운 미래를 만들어가기 위해서 지난 과거를 점검하고 또 현재를 직시하고 미래를 내다보는 새로운 해안으로 논산을 바꾸고 탈바꿈시키고 변화시키고 그리고 발전시켜서 대한민국에 우뚝 서는 그런 명실상부한 가치가 있는 우리 논산을 만들어보자 하는 꿈을 가지고 있고 그 꿈의 현실화를 위해서 불철주야 노력했다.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그중에 가장 기본은 바로 그 링컨의 연설문에 이렇게 쓰여 있더라고요. 리더십의 반은 대화이고 그리고 반은 지지자들의 몫이다. 훌륭한 지도자는 목표를 효율적으로 성공시키기 위해서 대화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것이고, 훌륭한 리더십은 바로 구성원들이 그 목표를 향해 움직이게 하는 것, 이것이 바로 리더십이다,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저는 함께 대화하고 소통하고 그리고 우리 공무원들이 스스로 움직여서 논산의 새로운 변화와 우리 시민의 생각과 그리고 시장의 철학을 담아낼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지난 백구십여일의 세월이었습니다. 그동안에 저는 새로운 설계도를 만들고 내 터를 다듬고 거기에 새로운 아름다운 집을 짓기 위해서 이 새해에 꿈이 가슴속에 그리고 머릿속에 가득합니다. 그 꿈과 그 또 희망은 바로 오로지 논산 시민과 논산만이 있을 뿐입니다. 그러나 그 집은 이제는 과거의 전통 가옥, 그냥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아파트가 아니라 과거의 전통과 현대 감각을 살린 퓨전 시대에 맞는, 그리고 융복합 시대에 맞는 바로 거기에 창조적인 새로운 형태의 집을 지으려고 합니다. 바꾸다의 반대는 유지하다입니다. 이제 유지해서는 제자리 걸음을 가는 것이 아니라 퇴보할 수밖에 없습니다. 바꾸자. 그래서 새롭게 변화하자. 이제 우리 논산만 가지고 옹기종기 모여서 우리만 잘 살아보자가 아니라 이제 세계를 논산이 품고 논산이라는 그릇 속에 세계를 담아보자. 이런 당찬 포부를 가지고 바로 논산 시민 모두에게 꿈과 희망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꿈이 있다고 하는 것은 우리가 살아있다는 것이고, 꿈이 사라지는 순간 사람도 사라지는 것이다 라고 하는 생각을 늘 갖고 늘 희망을 그리고 용기를, 그런 내일에 대한 희망을 가질 수 있도록 바로 리더는 그걸 제시할 수 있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 꿈은 일장춘몽이 아니라 현실화되어서 우리의 삶의 질을 바꾸고 삶의 행복할 가치를 느끼고 그리고 의미 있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만들어가는 것, 그것은 바로 지도자의 책임이고 바로 논산시장의 책임이기도 하다. 이런 막중한 사명감을 언제나 잊지 않고 있습니다.
이제 과거의 틀의 업무에서 새로운 혁신을 부여해서 뭔가 살아 숨쉬는, 그리고 꿈틀거리는, 그리고 용솟음치는 그런 변화를 가져와야만 이 시대에 맞게 적응할 수 있다. 이런 강한 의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사실은 지금 이렇게 앉아 계신 이 자체는 제가 원하는 이 여러분의 이 배열이 아닙니다. 우리 홍보실에서 아직 제 생각을 받아들이지 못했습니다. 여러분과 같이 둥그렇게 앉아서 여러분과 같이 함께 의논하고 토론하고 같이 눈을 마주고 싶어요. 이 뒷모습을 보고 앉는 것을 이제는 우리도 지양해야 된다. 학교도 마찬가지입니다. 과감하게 바꿔서 이제 우리가 서로 눈을 마주치면서 서로 상대 이마를 보면서 마음을 주고받으면서 그렇게 대화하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그렇게 상생할 수 있는 길을 찾아가는 것. 그것이 현대 감각에 맞는 소통의 방법이다. 앞으로 언론에서도 이렇게 이제 앉게 하지 마세요. 다른 데는 다 했는데 오늘 왜 언론인들은 꼭 이렇게 하셔야 됩니까? 그죠? 뭐든지 다 과거의 방식을 다 허물어버리고 바꿔내시기 바랍니다. 저는 논산의 변화를 위해서라면 제가 모든 것을 다 바치고 다 내려놓을 수 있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자다가도 벌떡 일어나서 바로 우리 논산 시민의 전화 오면 제가 다 받습니다. 그것이 바로 한 번 한 번의 그 마음을 헤아리는 바로 소통의 생각이고 자존감을 살리는 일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 시민들이 그래도 백성현 시장이 있어서 행복하다. 어렵고 힘들 때 저 백성현한테 기대면 우리를 무시하지 않고 이야기를 들어주기라도 할 것이라고 하는 그런 믿음을 들 수 있는 그런 시장이 되고 싶었습니다. 제가 여러분이 전화를 오면은 나중에라도 제가 다 일과 끝난 뒤에 다 해드립니다. 이게 하나의 저의 소통의 방법입니다. 논산의 가치를 높이고 우리 시민의 자존감을 높여가는 것, 이것은 그 마음을 알아주고 대화의 상대가 되어주는 것이 바로 기본이다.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래서 늘 소통하는 그런 행정을 통해서 우리 시민 여러분의 마음을 담아낼 수 있고 또 여러분의 의견을 적극적으로 반영을 해서 바른 길로 논산의 행정을 끌어가려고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홍보해 주시고 또 격려해 주시고 그렇게 도와주셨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도 우리 언론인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와 고마운 말씀을 드리고, 우리 시민 여러분께서도 야, 뭔가 논산이 꿈틀거리면서 변할 것 같다, 변하고 있구나라는 걸 느끼시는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그런 말씀을 하세요. 이것은 바로 희망입니다. 희망입니다. 또 그렇게 마음을 정하고 목표를 향해서 가다 보니까 일들이 그렇게 술술 잘 풀리고 있습니다. 참 묘한 현상이죠. 늘 부정적이고 안 될 거라고 생각하고 두려워하고 무서워하고 이러면 되질 않더라. 그래서 저는 아주 과감한 결정을 합니다. 제가 우리 공무원들 오셔서 결재하는 데도 있어서도 우물쭈물하지 않습니다. 바로 제가 결정을 합니다. 그 결정은 바로 제가 책임지겠다고 하는 바로 제 의지의 표현이기도 하고, 또 신속한 집행을 통해서 새로운 변화를 시도하고 싶은 저의 의지의 반영이기도 합니다. 그렇게 숨가쁜 백구십 일의 세월을 보냈습니다. 이제 앞으로 많은 성과를 통해서 직접 가슴에 느끼고 감탄하고 감동하고 손에 잡히는 그런 실질적 성과를 통해서 논산이 정말로 달라졌구나. 이 소멸도시가 부흥의 도시로 바꿔갈 수 있겠구나. 많은 젊은이들이 우리 논산을 찾아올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시게 될 겁니다. 이제 당장 우리가 삼월 팔일부터 십이일간에 걸친 딸기 축제에서도 많은 변화가 시작될 겁니다. 우리가 직접 만져보고 타보고 사진 찍어보고 조작하고 이런 디지털화하는 그런 축제. 그리고 저 육군 한국학교에서 열두 대의 바로 민간 헬기 또 군용 헬기를 전시하고 타보기도 하고 만져보기도 하고 사진도 찍고, 그리고 군수 메카답게 군수 산업 바로 그 사업체들이 이십여 군데가 쭉 전시를 해서 대한민국의 최첨단의 무기들이 바로 이 논산에 전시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약 삼백여 명은 선착순으로 바로 헬기를 타고 탑정 저수지를 한 바퀴 돌아보는 그런 안보 관광 투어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우리 기자분들께서도 열심히 잘 도와주셨으니까 우리 홍보실장님 잘 선정하셔서 헬기 타고 한번 우리 탑정 저수지를 보는 그 맛을 한번 느끼게 한번 해주실 수 있습니까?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삼백 명 정도 지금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더 뭐 숫자가 더 늘어나면 어쩔 수 없겠지만, 그러나 일단은 그렇게 지금 계획을 잡고 우리 군 당국하고도 긴밀한 협의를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여러 많은 제도가 변화됩니다. 이제 우리가 장학금 문제도 학업 성적이 우수한 학생들만 주로 많이 주었는데, 이제는 학업 성적 우수한 분들은 아주 잘 사는 분들이 공부도 잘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분들한테 좀 양해를 구하고, 어렵고 힘든 분들한테 우리가 격려, 또 이 양극화, 그 다음에 바로 소득의 격차를 줄여줄 수 있고, 또 상대적 박탈감을 줄여줄 수 있는 그런 행정으로 많은 변화를 가져오게 될 겁니다. 이제 그 자료를 드렸는데요. 그 내용을 보시고 궁금한 것은 말씀을 해주시면 제가 소화하고 있는 범위 내에서 성실하게 답변을 드릴 것입니다. 오늘은 편안하게 또 우리 논산의 새로운 미래를 위해서 함께 협력하는 차원에서 그렇게 도와주시고요. 음, 뭐 농업 문제라든가, 그래서 제가 다 아는 범위 내에서 소상하게 말씀드립니다. 제가 이 앞에 서서 자신 있게 힘주어 말씀드릴 수 있는 그 에너지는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바로 성실함과 진실함과 그리고 정직함이 있기 때문에 바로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 마음으로 논산을 변화시키고 발전시키는 토대를 만들어갈 수 있다. 이것은 바로 유권자와의, 우리 시민과의, 우리 기자단 여러분과의 서로 소통이고 믿음이 가능할 수 있어야 말씀드릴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정직함과 성실함과 그리고 진실함을 가지고 논산을 바로 변화시키겠다. 그것이 저의 강력한 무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서두에 인사 올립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충청이십사 시 뉴스입니다.